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 알아볼 기업은 국내 1호 외국기업 기술특례 상장기업 소마젠입니다. 확정 공모가 11,000원, 7월 13일 상장 첫날 시초가 11,650원을 형성한 후에 7월 14일 2연속 상한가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소마젠의 기업명을 보시면 Reg.S라고 표시되어 있는 걸 보실 수 있으실 텐데요. 이건 Regulation S의 약자로 미국 기업이 다른 나라의 주식시장에 상장하게 되면 미국 증권위원회는 1년 동안 미국인들이 해당 주식을 매수하지 못하게 하고 있는데요. 이전에 인클루드랩이나 코오롱 티슈진 같은 기업이 해당 표시가 붙기도 했었습니다. 매수 금지 기간인 1년이 끝나가는 경우에는 외국인 수급이 개선되는 모습이 나타난 정도 있었으니 투자하실 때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소마젠은 2004년 마크로젠 미국 설립 자회사로 시작된 유전체 분석 전문 기업입니다. 1만 2천여 고객사 확보를 통해서 안정적인 유전체 분석 사업을 영위하고 있는 기업이죠. 동사의 주요 매출은 NGS라고 부르죠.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 부분이 75% 이상을 차지하고 있고요. CES 부분이 20% 정도 차지하고 있습니다. CES와 NGS는 유전체 분석 기술인데요. CES는 1세대 유전체 분석 기술로 단일 가닥의 정밀한 염기서열 분석이 필요한 경우에 주로 사용하는 방법이죠. 뒤에 말씀드릴 차세대 염기서열 분석인 NGS보다 정확도가 높고 정밀하기 때문에 유전자의 98%에서 99%까지 정밀한 분석이 필요할 때 사용되는 전통적인 분석 방법입니다. NGS는 Next Generation Sequencing의 약자로 차세대 유전체 분석을 뜻하고요. 염기서열을 고속으로 대량으로 분석할 때 주로 사용하는 방식입니다. NGS는 2006년 처음 국내에서 상용화되었고 상용화된 지 10년도 안 되어서 유전체 연구 기술의 핵심 기술이 되었죠. DNA 합성 과정을 통해서 순차적으로 염기서열을 읽어내는 1세대 방식과 달리 NGS는 수많은 조각을 나눠서 동시에 해독하기 때문에 원하는 결과를 빠르게 얻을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동사의 경쟁력을 살펴보기 위해서 유전체 분석 시장을 살펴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시장조사 기관에서는 세계 유전체 분석 시장 2017년 약 16.4조 규모에서 맞춤 의료 수요 증가, 그리고 정부 투자 및 규제 완화, 그리고 유전체 연구개발 증가, 그리고 sequencing 비용 감소 등의 원인으로 연평균 10%의 성장을 예상하고 있고요. 2023년에는 약 30조 규모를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북미 지역이 글로벌 유전체 시장의 30% 이상을 차지하고 있는 최대 수요처이고요. 대한민국 시장의 약 100배 이상의 시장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동사는 이러한 북미 시장에서 10% 전후의 시장 점유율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업계 상위 5%만 획득 가능하다는 글로벌 임상실험실 표준 인증제도인 클리아 인증과 국내 20여 기업만이 획득한 미국 임상병리검사 글로벌 최상위 검사실 인증인 캡 인증을 한국계 기업 최초로 모두 획득해서 글로벌 경쟁력을 지니고 있는 기업입니다. 이러한 경쟁력을 바탕으로 미 국립보건원이나 미 국방성 같은 미국 정부 주요 프로젝트의 유일한 영리 기업으로 참여했고요. 주요 레퍼런스를 쌓았습니다. 안정적인 유전체 분석 사업으로 동사는 매년 200억 수준의 꾸준한 매출을 달성했죠. 기존 사업과 함께 동사의 새로운 신성장 동력은 DTC 사업과 마이크로바이옴 사업 진출입니다. DTC는 소비자 직접 의뢰 유전자 검사를 의미하고 우리가 드라마나 영화에서 쉽게 접할 수 있는 족보 검사도
예나 선정이 딸이에요.
이 DTC 검사 항목 중 하나이죠. 미국에서 DTC 시장은 2028년까지 22%의 고속 성장이 예상되고 있는데요. 미국 DTC 시장은 전 세계 48% 이상을 차지하는 아주 큰 시장이고 DTC 규제 완화로 인해서 지속 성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한국에서도 2016년 혈당, 혈압, 체질량 등 12개 기본 항목에 대해서 민간업체 DTC 허가가 된 후 검사 항목 추가에 대한 요구가 지속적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DTC와 함께 새로운 신성장 동력으로는 마이크로바이옴 진단 사업입니다. 마이크로바이옴은 최근 헬스케어의 대세라고 불리기도 하죠. 사람의 몸속에는 약 38조 개의 미생물이 존재하는데 이는 체세포의 약 4배에 달하는 양이라고 합니다. 대장을 포함한 소화기관의 95%의 미생물이 존재하고 체중의 1%에서 3%인 약 2kg의 무게를 차지한다고 하네요. 에너지 흡수, 면역, 신진대사 등의 주요한 역할을 한다고 알려져 있죠. 각종 질병이 장내 미생물 군집과 관련이 있다는 논문이 발표되면서 마이크로바이옴에 대한 연구가 활발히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2012년 설립된 미국 비영리 기관 오픈바이옴에서는 건강한 대변을 40달러에 구입하기도 한다고 합니다. 소마젠은 2019년 12월 미국 내 마이크로바이옴 대표 기업이죠. 유바이옴의 246건의 특허와 30만 건의 빅데이터를 약 83억 원에 인수했다고 밝혔습니다. 업계 최대 규모의 마이크로바이옴 빅데이터와 지적재산권 획득을 통해서 마이크로바이옴 사업을 강화시킨 것입니다. 우수한 가격 경쟁력과 진단 능력을 기반으로 DTC 마이크로바이옴 진단 콤보 상품을 출시했고 2019년 11월부터는 아마존에 입점해서 좋은 성과를 거두고 있습니다. 올해에는 월마트 입점 예정이고요. 네슬레, 로레알, 존슨앤존슨 등 글로벌 대표 기업들과의 신제품 개발을 추진하고 있습니다. 안정적인 기존 사업과 함께 신사업 분야에서 성장이 기대되는 상황으로 사측에서는 2022년부터 영업이익 흑자 전환을 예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상 국내 1호 외국 기업 신규 상장사 소마젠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